Sleeping, I love my way, and I don't go keep on coming home. Don't get your way up, do this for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 마실래?
뭐
아, 그래요? 재밌는데?
안녕하세요.
Say good morning to
Say what I need to say, but don't you care? No, my, oh my, I you so fine, I cannot look away. Oh my, I 안녕하세요.
또 빨아야 되는데.
놔드릴까요?
빠지더라도 구명보 따윈 줄 울렁거렸다
그래도 목소리는 많이 돌아왔다.
동호동이랑 쟁이랑 더 가깝지 않아요?
어, 그러긴 그렇죠? 어. 머리 모자를 쓸까?
어?
머리 날아갈 것 같아요.
아니야.
여러분 찍고 있어요.
아야.
목소리 출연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고객님 오셔야 돼요.
아,
고객님. 그 제가 개인 이 페이지 돌려다니면서 저걸 항상.
지금 한 육십사 페이지 됐어요.
아 진짜요?
그거 인도.
어디 어디 구간?
인도에 인도에서
약간 좀 깨달은 게 있지 않아요? 어, 저.
안 좋아하더라고요. 너무 예쁘고. 좋습니다. 여기 가지십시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어. <clears throat> 숨 쉴 수가 있나? 편한.
네. <laughs>
밤치즈 아니 나나피너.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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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기다려. 제발. 안 돼, 하지 마봐. 하지 마봐. 잠깐만. 됐어. 오케이. 음, 됐자. 가지고
나머지 시트들은 어떻게?
만 사천 원입니다. 네, 포장 같이 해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당근 껍데기 나오나요?
아니면 뭐 한 조각만
뭔가 해 계신가?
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랑
오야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맞아요.
보이게 찍어주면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맛있겠다 이거. 네, 네. 네, 없습니다.
베이컨하고 어, 어,
여기도 갈피를 못 잡으셨어.
어디에
남만빵, 남만빵.
어떻게 오이는 아닙니다. 어, 저는 사장님. 어딨어, 라온씨? 라온씨. 음.
사만 오천 원 결제를.
누가?
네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나도 이거 답변 못한 게 너무 많더라고. 촬영할 때는 잘 안 기다려. 올려라, 올려.
안녕하세요.
아직 그 십 일 동안 휴무가 없어가지고 이제 가야 돼요. <laughs>
신발 이거예요. 귀엽죠?
네.
보세요. 자, 자 여기 보십시오. 오케이. 자, 자 가세요.
제가 좀 떠올게요.
갑니다. 자.
천. 이거 지금 너무 개똥스러운데.
제가 언제요?
어때, 잘 맞다고 하나요?
근데 생각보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뛰어나. 네.
셀프.
네? 안녕하세요. 오천 원 입금하셨었죠? 사만 이천 원이라서 삼만 칠천 원 추가로 아, 네.
찍고 있었구나.
얼음 채울까요? 네. 잠시만요. 모두들 안녕. 힘내세요.
로봇이라서 일하러
<laughs> 자, 이거다. 이거다. <laughs> 이거 찍어야 돼. <laughs> 이야. 이야, 어, 어제 만든 거예요? 그 아픈 몸으로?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이야. 이야.
그거 막. 그 십 년 전에 거의 필름 카메라.
<laughs> 머리 어쩔 거야. 라면 땅이 됐어. 짜잔. 귀여워. 아유, 감사합니다.
음, 조금만 이따가 먹을게요.
아, 이거는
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머리 볶고 나이를 잃었어.
저는 그 터지면은 막 지들끼리 붙은
그리고 stone oven이라 그래서 이거 밑에가 돌인 것도 있고.
돌이요?
돌. 대부분 아날로그나 디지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음.
실업급여로 이미 살 수 있지 않아요? <laughs>
아닙니다. 저는 저도 저 생활비를 줄이는 거죠.
어, 제가 꺼낼게요.
체리 맞죠?
네, 맞아요, 맞아요. 유튜브?
갑자기?
어.
알려드렸어요. 네. 아, 오늘 다 팔겠다고 하십니다.
금방 나갑니다.
<laughs> 이야, 굳은 의지.
한 시간만 다 나가니까 한 시간. 아, 네, 오늘 다, 다 팔아야죠.
오늘 솔드 아웃.
제 직원을 말리지 마세요. <laughs> 오늘 다 팔 거니까. 입니다.
Let's get lost, let's let's tell the world, let's get lost.
야끼소바 빵 하나가 있어요.
Let's get lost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한입 Scone. 오늘도 나왔네요. 아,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태연씨? 어? 짜잔. 쑥절미 케이크예요.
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, so I can hold you in my arms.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'm able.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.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.
늦었어? 이거 봐. 늦었어도 걸어줘야지.
Until my heart gives in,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.
와.